아, 이게 이제 디비전 원이랑 좀 다르네요. 예전에는 그냥 V, V키 딱 한 번만 누르면 됐는데 이제는 꾹 눌러줘야 돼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디비전 투, 네, 이월 칠일 날짜로 자, 베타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게임을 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만들으라고 하네요. 오! 캐릭터 멋있게 나오는데요? 랜덤으로 돌렸는데? 자, 이렇게 한번 달려봅시다. 어, 처음에 이렇게 오프닝부터 시작을 하네요.
We took things for granted.
같이 감상합시다.
We expected coffee in the morning. We expected free Wi-Fi. When those were taken from us, we survived. When communications broke down, the trains stopped and the internet went dark, we survived.
But when the pharmacies were looted and hospitals shut down, asthma became lethal. And with no police to protect you, did you own a gun?
Did your neighbor? Some survived.
Some survived.
We are a resilient species. When our society collapsed, we found ways to go on. And now, for the first time in centuries, what we want is also truly what we need. In the face of disaster, we helped each other.
We helped each other. We built new communities in the ruins of the old. We adapted. We survived, established a new normal. But there are also those who build nothing, create nothing.
Hyenas preying on the weak.
Hyenas.
They've made our world bleed. But we don't stand alone. A brave few have sworn to protect us and save what remains. They unite us.
They unite us, remind us that we are one people. They are our shield and our light. But if that light goes out,
Who can save us then?
자, 간단한 인트로 영상이었고요. 오, 워싱턴! 네, 이번 작은 워싱턴이 주무대죠. 이제 배경상으로는 네, 뉴욕에서 디비전 요원들이 아론 키너를 따라서 이제 워싱턴으로 다, 따라온 그런 스토리인데, 어, 그래픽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영상으로 봤을 때는 그래픽이 되게 안 좋아 보였는데 확실하게 인게임으로 직접 보니까 괜찮네요.
Incoming alert.
On the S H D emergency channel.
어, 근데 어떻게 오픈 당일날 서버가 안 망가지고 바로 접속이 될까?
Flash priority. The base of operations is under...
일단 모든 옵션을 다 위쪽으로 올려서 최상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한국어는 없나봐요. 네, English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저 일단 그래픽은 상당히 괜찮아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영상으로 공개된 거 보는 것보다 인게임을 직접 들어와서 보는 게 훨씬 다릅니다. 자, 일단은 표시된 쪽으로 이렇게 네, 달려가주면 되겠네요. 자, 데스티니 가디언즈랑은 좀 다르게 디비전 투는 딱 어디로 가라고 미션 같은 거 브리핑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데스티니의 그 불편함을 감수하고 플레이를 하신 분들이라면 디비전은 굉장히 좀 쉽게 플레이가 가능할 거예요. 자, 앞에 적들 있죠? 이제 디비전 투는 간단하게 이렇게 엄폐물 시스템이라서 약간 계속 이렇게 옮겨가면서 교전을 해주는 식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약간 좀 배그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막 앞에 이렇게 달려나가면서 무쌍 찍는 그런 게임이 아니고 이렇게 촥 하면서 엄폐물에서 엄폐물로 촥촥 움직여주면서 이렇게 싸우셔야 되고, 만약에 이제 중간중간에 탄약이 없다 그럼 이렇게 생긴 탄약 상자에서 F를 꾹 누르시게 되면은 탄약도 먹을 수가 있어요. 어어, 앞에 또 있는 것 같은데. 게임 배경은 이제 어, 워싱턴이 무너지게 되면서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상태가 무정부 상태로 바뀌는 바람에 지금 이런 무장단체들이 날뛰고 있죠. 총 없으면은 억울해. 이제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이제 총은. 어, 이런 식으로 수류탄 피해주면서 엄폐물에서 엄폐물로 도망 다녀주면서,
I've got eyes on a division agent heading north toward the White House. Looks like they've cut down a group of hyenas and are headed this way.
제가 정말 확인하고 싶은 거는
Agent, if you can hear us on this frequency, keep pushing forward and blindside these bastards.
디비전 원에 비해서 그 총알 스펀지 현상이 굉장히 좀 많이 괜찮아졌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 아이템을 하나 얻었거든요. 그 다음에 아까 body armor 하나 얻었죠? 조금 더 좋으니까, 약간 조금 더 좋으니까 낍시다. 자, 이제 등 뒤에 있는 주무기로 한번 써보죠. Assault rifle. 갑시다. 여기서 이제 교전을 해야 되네요.
우리 편 아니에요. 다 싹 다 죽여야 돼요. 이렇게 이제 조금 엘리트 몹들은 파란색 표시가 되면서 좀 더 세고, 이거보다 더 센 애들은 노란색으로. 지금 엄폐를 잘못해갖고 겁나 많이 맞고 있는데, 오른쪽에 제 시, 그 체력 시스템이 이제는 좀 디비전 원이랑 많이 달라져서 이게 방탄복이 생겼네요. 저 위에 있는 애부터 없애야 되겠구나. 아, 계속 때리네. 천천히 하나씩 없애주면서. 위에 있는 애 어디 갔어 얘? 음, 방탄복 이거는 안 차나봐. 다시 한번 떨어지면 끝인가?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 거지? 아니면 Q를 눌러서? 어, 여기 앞에도 있네요. 스페이스바 두 번 누르면 이런 식으로 구를 수도 있고요. V키를 꾹 누르면 체력을 회복. 아, 이게 이제 디비전 원이랑 좀 다르네요. 예전에는 그냥 V, V키 딱 한 번만 누르면 됐는데 이제는 꾹 눌러줘야 돼요. 아니면 이것도 설정이 가능한 건지 일단 나중에 가면서 천천히 알아봅시다. 또 있는데? 여기 있네. 싹 다 죽여주고 마지막에 아이템 파밍합시다. 무릎 보호대. 무릎 보호대 새로 얻은 거 껴주고요. 가자. 모든 미션을 완료를 했으니까 우리 이제 백악관으로 들어가 보죠. 내가 게임에서 백악관을 들어가게 되네. 이제 여기가 저희의 어, 베이스 캠프가 될 거예요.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모든 미션을 클리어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디비전 투에서는.
By the way, Agent, head downstairs and check in with the quartermaster. He can get you set up with the division tech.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음성이 제대로 나오는데 시네마틱에서는 음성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일부러 베타라고 지금 조치를 취한 것 같아요.
You're gonna need the edge.
Level up. Skill unlock available.
이제 스킬도 unlock을 할 수가 있는데, 요번에 이제 스킬 시스템도 많이 달라진 게, 예전에는 그냥 뭐 기술동, 보안동, 그 다음에 의료동에서 어, 트리 하나 선택해갖고 이렇게 여는 식이었잖아요. 근데 요번에 그냥 스킬 아무거나 딱 선택을 해서 내가 올리고 싶은 거 올리면 됩니다. 근데 베타에서는 지금 turret, 그 다음에 대인 유도지뢰, 그 다음에 드론, 이 셋 중 하나만 할 수가 있네요. 아, 요번에 새로 생긴 hive랑 chem launcher 이런 거 좀 해보고 싶었는데 이거는 살짝 아쉽습니다. 이거는 왜냐면은 드론 빼고 두 개는 이전작에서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드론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마저도 이거 두 개는 베타에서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스트라이커랑 디펜더는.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건 픽서 아니면 봄바디어. 봄바디어가 그거래요. 네, 폭격기 비슷한 드론인데 요거를 한번 unlock을 해보고, 그 다음에 하나를 더 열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perk 시스템. 이건 이제 passive skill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perk 시스템은 차례차례 열 수 있는 건가 보네요. 그래서 weapon slot 두 번째 주무기를 낄 수 있는 perk 하나 열고요. 내 스킬을 하나 더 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드론을 열었으니까 스킬도 주, 두 개까지 낄 수가 있기 때문에 요번에는 아까 공격형 드론을 하나 unlock을 했으니 요번엔 대인 유도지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럴 거면은 그냥 차라리 드론으로 그 혼자 에너지 채울 수 있는 드론을 열 걸 그랬네요. 나중에 스킬 포인트는 또 줄 테니까. 자, 두 번째로는 스킬 슬롯. 스킬 슬롯, 두 번째 스킬 슬롯을 낄 수 있는 두 번째 perk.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레벨을 올려나가면서 천천히 다시 이렇게 채워나가는 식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달려보죠.